에스큐엘과 관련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는 revoke 키워드를 사용해서 열 이름을 다시 부여할 수 있다.
아니죠. revoke는 권한을 회수하는 거죠.
네, 권한 회수예요. 권한 회수 명령어이기 때문에 일 번이 틀린 거고요. 다 읽어보겠습니다. 데이터 정의어는 기본 테이블, view 테이블 또는 인덱스 등을 생성, 변경, 제거하는 데 사용하는 명령어이다.
네, 맞습니다.
디디엘이에요. 데이터 정의어는요. distinct를 활용해서 중복값을 제거할 수 있다.
네, 맞죠.
맞습니다. 조인을 통해서 여러 테이블의 레코드를 조합해서 표현할 수 있다.
네, 맞죠.
당연한 말이죠. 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조건에 부합하는 에스큐엘문을 작성하고자 할 때 에스큐엘문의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단, 팀 코드 이름은 속성이고요. 직원은 테이블입니다. 조건은 이름이 정도일인 팀원이 소속된 팀 코드를 이용해서 해당 팀에 소속된 팀원들의 이름을 출력하는 에스큐엘문을 작성하는 거고요. 에스큐엘문은 select 이름 from 직원 where 팀 코드는 해서 괄호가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팀 코드는 하고 괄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거는 subquery인 에스큐엘이 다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where 팀 코드는 다시 또 where 이름은 정도일, 이거는 문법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삼 번은 들어올 수가 없고요. 지금 이 번하고 사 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column명이에요. column명이 직원이냐 이름이냐 라고 했잖아요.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게 이름이 속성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름이 column명이죠. 그리고 지금 직원은 테이블명. 그래서 where에 테이블명을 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에스큐엘 기능에 따른 분류 중에서 revoke문과 같이 데이터의 사용 권한을 관리하는 데 사용하는 언어는 어떤 언어인지 맞히는 문제입니다.
네, 디씨엘이죠?
데이터 제어, 디씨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롤백, 데이터의 보안과 무결성을 정의한다.
아니죠.
아닙니다. 롤백은 작업이 비정상적으로 종료되었을 때 원래 상태로 복구하는 게 롤백이죠.
네.
Commit, 데이터베이스 사용자의 사용 권한을 취소한다.
아니죠. 권한 취소하는 게 revoke죠.
네, 이건 revoke. Grant, 데이터베이스 사용자에게 사용 권한을 부여한다.
네, 이게 맞죠.
이게 맞습니다. 삼 번. Revoke, 데이터베이스 조작 작업이 비정상적으로 종료되었을 때 원래 상태로 복귀한다.
네, 이게 롤백이죠.
네, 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사용자 팍에게 테이블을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기 위한 에스큐엘문의 구성으로 빈칸에 적합한 내용은 어떤 건지 맞히는 문제입니다. 에스큐엘문은 그랜트가 나와 있고요. 괄호가 나와 있고 팍이 나와 있습니다.
그랜트는 그 on to를 떠올려 주세요.
그 on to요.
on 다음에는 테이블명이 옵니다. 근데 권한이 사용자 권한이 있고 시스템 권한이 있는데 지금 이 문제는 테이블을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이라서 시스템 권한이에요.
네, 시스템 권한이요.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on table 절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하고 to만 나오는데요. 그리고 지금 테이블을 생성한다고 했으니까 create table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create table은 지금 보면 일 번하고 사 번에 있고요. 그럼 여기서 헷갈리는 게 이제 to냐 from이냐 이게 좀 헷갈리는데 그랜트에는 to가 붙습니다.
네, grant On to 이게 구문이죠.
네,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grant create table to park 이렇게 해야지 맞는 구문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